오늘도 해보는 레전드 스킨 뽑기 시청자 편인데요. 뽑힌 시청자는 댓글에서 자주 보이고 댓글 활동을 무려 167개를 쓰신 나무리님이 뽑혔습니다. 축하합니다. 일단 스킨 목록을 보니까요, 많이 없으시네. 오. 그래서 어떤 스킨을 원하냐 물어봤더니 역시나 신규 레전드 스킨 바다 요정이나 슈퍼 에픽 대추먹키님을 원한다고 합니다. 뽑을 수 있을까? 오늘도 왠지 튈 것 같은데. 원래 갖고 있는 무지개 큐브 11,720개를 배제한 다음에 제가 현질한 무지개 큐브만 사용할 겁니다. 먼저 11,000원 지르고 올게요. 0.49%가 여러분 과연 나올까요? 1%도 안되는 확률. 첫 번째입니다. 가자! 일단 황금날개. 와, 라즈베리까지 나와주고요. 어? 뭐야, 한 번 더. 오, 어린 왕자까지. 없던 스킨 개꿀. 두 번째. 제발 제발. 아, 혼자 뛰네. 이번 건 망했죠? <laughs> 가볍게 락스타, 오잉? 구미호, 박하사탕, 보더. 어? 오, 생일 케이크까지. 현질한 거 마지막 세 번째. 진짜 레전드 화면 보고 싶다. 푸딩맛 쿠키 스킨 나와주고요. 근육. 야, 근육 두 번 뭐야? 머스터드. 아, 한 번 더 지르자. 22,000원. 이제는 좀 나오자. 제발. 제발. 용감한 쿠키 혼자? <laughs> 느낌이 더 쎄하다. 아, 또 두 명. 네 번째도 망했는데? 아이스캔디, 보더, 요가. 요가 오랜만이다. 뱀파이어, 락스타. 와, 진짜 망했다. 바로 다섯 번째. 쉴 틈 없이 가야돼. 그래야 뭔가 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또 용감한 쿠키 혼자. 눈설탕, 허브, 악마, 뱀파이어, 근육. 와, 확률 진짜 이거 거의 너프급이야. 22,000원 마지막입니다. <laughs> 벌써 마지막이라고? 와, 오늘 뽑지 말라는 거지 이거? 와, 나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 오, 사이보그. 오, 없던 거 나와줍니다. 나이스. 어? 오, 마라까지 없는 스킨. 용사, 레모. 야, 새로 나온 스킨 3개예요. 이번 거 괜찮았다. 한 번만 더 지르자. 33,000원. 일곱 번째입니다. 이번엔 나올까요? 야, 3명 다 있어. 느낌이 좋아. 아, 그냥 뛰네. 치어리더라도 보고 싶다 진짜. 황금날개 구요. 대추라도 나오면 좋겠다.
에픽! 자색 고구마 없던 거. 뱀파이어. 천사. 오, 천사. 한 번 더? 에픽! 슈크림. 박하까지. 점점 느낌이 싸하다. 여덟 번째도 망했고요. 한 번에 건너뛰기. 복숭아맛 쿠키 일단 얻어주고요. 33,000원 벌써 마지막이야 진짜. 어떡하냐고. 아, 야, 대파맛 쿠키 스킨 좋구요. 사과 대파맛 쿠키가 나와주네. 뱀파이어. 그래도 지금까지 뽑은 스킨 중에 자색 고구마, 대파, 라즈베리 나왔죠? 많이 나왔는데 유튜브 각이 없어. 이거 어떡해. 무지개 큐브 조금 남아가지고요. 단뽑이 뚫으면 좋다며요. 단뽑 두 번 할 수가 있는데 해보자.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과연? 아, 단뽑 한 번 더! 과연? 야, 진짜 단뽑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오랜만에 시청자 스킨 뽑기 왔는데 44,000원 가자! 이번에가 10번째죠? 느낌이 좋아? 제발! 어떻게 불이 한 번도 안 나냐 진짜. 에픽! 아, 마법사. 에픽 뭐야, 중복 아니네요. 개꿀. 어둠에 물든 마법사 나와주고요. 닌자, 연금술사, 박하사탕. 귀여워. 꽉꽉 에일리언. 11번째. <laughs> 와, 이렇게 희바지갑 희바이야? 꽝인 것 같죠? 산타. 오, 산타 없었네? 중복 아니고요. 용감한 쿠키, 요정, werewolf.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과연 44,000원이 날아갈 것인가? 오, 예언자. 근데 중복이네? 보더, 천사. <laughs> 제발! 공주. 아, 결론은 뭐다? 희바지갑 희바이 튀어.